그거 하기 그냥 좀 편하게 그냥 하기 좋은 그거거든. 100D. 이제 올라가고 하면 카메라만 찍고 하면 뭐 5D 마크 뭐 하고 있다.
음,
마지막 5경기도 쉬면서 보고 기가 막히구만 그냥.
영화 같은 것도 이런 걸로 찍잖아. 큰 DSLR로
어,
딱 그 짐벌 딱 끼워가지고 이렇게.
영화도 그걸로 찍어요?
그러니까 이게 캐논에서 나오는 시네마틱 카메라로. 근데 그냥 DSLR 똑같이 생겼는데 졸라 큰 거야 좀 이렇게. 그러면 양손으로 쥐고 이렇게.
아, 아, 뭔지 본 것 같아요.
아무 짐벌.
이거 찍어가 뭐 하는데요?
예. 이거 뭐, 자기가 보고 싶다던데요.
가굴라고. 모이는 아, 니 와봐라 하면서 막 이하는 거 아이가 또.
<laughs> 그런가요?
우리 근데 징크스 룰루가
물론 나도 오늘 카메라 갖고 올라 했는데
아, 진짜요?
하려다가 그때 아 네가 제필 왔을 때구나.
너무 대박이다.
태식이가 제필이 그때 풋살 한번 데리고 왔었거든.
예.
저저번 주인가?
아, 저 제이풋살 저기요?
밤 10시 하는 거.
아, 형도 그거 아세요?
나 거기 태식이 나랑 태식이랑 거기 21살 때부터 뛰었어.
아, 아, 와.
그래서 그때 했는데 카메라가 조금 그거 이제 딱 이제 사커비처럼 내가 타고 있으면은 나만 딱 따라오는 거 있거든.
네. 음,
그거 했는데 오류 존나 많이 나가지고.
아이고.
뭐 하는데요? 정신 안 차리라거든요.
어.
월.
의심 신난다, 의심 신난다.
아, 빠르다.
뭐, 아, 누가 마당에 개 풀어놓은 것 같네.
아이고.
뭔데 저 사람 농구하는데? 아, 태식 키퍼 잘해.
지금 상대편에 있는 저희 까만 옷도 제일 위에 있는 쟤도
아래 위로 저 맨 앞에요? 네.
쟤도 그잖아. 풋살팀에 있는 애잖아.
아, 진짜요? 아, 근데 제 축구 하는 사람 다 거기서 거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17번 정현.
<laughs> 자, 뭐하노? 오, 빠르디.
아,
우리 대공의 왕, 우리 대공의 김정재가 달릴 때는 기대를 하게 된다. 그가 공을 잡으면 추위가 멈춘다.
아이고.
아, 비에고 진짜 싫어. 이 새끼 잘 죽지도 않고 존나 세.
신발 AG야? 아니면 FG야?
저요? 저 FG 써요.
FG야?
네. AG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아직.
정리하면 안 돼. 애초에 정글리도 안
형 AG 쓰세요?
난 이거 AG. 그러니까 이게 AG는 아니고 FG지.
어. 아, 형도 FG예요?
이거 미즈노는 FG가 근데 이렇게 낮게 나온다 그래가지고 그 누구 주석이야?
어.
이 신고 있는 노란색이 미즈노 AG.
네, 네. 저 모렐리아 아니에요? 주석이 형 거. 아. 아이고. 오, 씨. 오!
오.
와. 야, <laughs> 잘 찼는데?
예, 한번.
아까 보니까 근데 빠따임 좋긴 좋더라고요.
네, 잠시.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나타나면 존나 무서울 것 같은데? 이 패스인데? 먹었다, 야. 이거 싸워야 돼. 내가 앞을 뛰어야 돼. 앞을 뛰어야 돼. 우와! 와, 앞에 좀 개지렸는데? 와. 와, 앞에 좀 개지렸다. 와, 존나 개지렸는데? 와.
오.
오.
와. 오, 진짜 개지렸다. 와, 태태 형들 가겠는데? 애들 멘탈 나갔다. 애들 멘탈 나갔다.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와, 재밌겠다.
어제도 공 쳤다며.
네. 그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아,
안 돼, 옛날 개사기였어.
모여가지고.
탱이고 나발이고 그냥 다 죽었잖아요. 앞에는 우리 정세 안 맞아. 원딜 정세 안 맞아.
오, 오, 오.
앞에는 솔랭은 못해.
영훈이 형 진짜 잘한다.
음. 영훈이 형 중거리 좀 많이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일부러 안 때린 거지 않을까?
<laughs> 아, 그런가요?
그냥 이제 충분히 할 수 있지만 <laughs> 뭔가 이제 배타적인.
음.
아직 안 올 것 같은데?
나도 수요일에 공 차러 갔는데 옆구장에 영훈이 형 있는 거야.
네. 아, 그래요?
<laughs> 있는데 영훈이 형이 누구랑 같이 차고 있던 사람 중에 그 사람이 내 와이프의 제일 친한 친구가 있거든?
아, 영훈이 형도 공 진짜 자주 찬다. 네. 아, 예, 예.
그 누나의 동생이었어.
영훈이 형.
영훈이 형이랑 같이 차는 사람이.
아, 그래요?
응. 그러니까 이름 나도 본 적은 없고 이름만 들어봤던 사람인데 어?
은슬이 빨라. 은슬이 제껴!
아.
해서
야, 아이고.
오, 은슬이 역시 잘해.
그래서 걔도 내가 알기로 축구에 완전 미친 놈이거든.
아, 그래요?
일주일에 뭐 5번 차고 막 뭐 아이콘에서 차고 뭐 이런 사람 있잖아.
아, 미쳤다. 어떻게 그러지?
선수 대회 나가고 뭐 구미 뭐 이런 데 나가고 뭐 이렇게.
아이콘이요? 아, 그냥 보통 실력 아니네.
그러니까 보니까 영훈이랑 10년 차 때.
아, 그래요?
<laughs>
아이콘이면 그럴만하다.
영훈이.
오, 아, 형. 오! 와!
우와 씨. 존나 아깝다.
그니까요. 이거 왔다. 오, 경현이 형! 아, 진짜 아깝네.
카메라 주인 알고 있으니까 되게 지금 <laughs> 의식하고
<laughs> 약간 그렇지 않을까요? 아이고, 까비. 됐다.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위에
<laughs> 너무 핸들 아닌가?
위에서 보면 잘 보인다.
네.
피파 하는 것처럼.
진짜 심판 6 딱 보면 될 것 같은데.
어.
라인만 아니면. 아이고. 엥? 오!
저걸 <laughs> 튕기.
아, 박재필 씨.
아, 제필이었어?
네, 제필이 막았어.
아, 제필.
오.
어, 빠르다. 니나 제필이나 빠르다.
네.
둘 다. 둘 다.
뭐, 또, 살찌면 이제 안 되지 않겠어요, 저희도. 아, 오늘 뭔가 잘 되는데. 아우,
동안
아이고.
아, 하소도 고마유.
아, 이거 왔다. 아, 힘들겠는데. <laughs>
그래서 그럼 니는 윙 있으면은 크로스 올리는 편이 아니면은
네. 네. 저요?
크로스보다는 돌파니도 많이 하지.
어, 네, 보통은 돌파하는데 중간에 딱 보인다 싶으면 그냥 바로 웬만하면 주려고 해요.
어, 어. 아,
예. 드리블 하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그건 인정.
예. 예, 뭐
윙은 일단 존나 뛰고 봐야 되니까.
뭔가 저희한테 공 오면 받고 다시 윙백한테 주고 이래 좀 돌면서 하고 싶은데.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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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아까 전에 나도 확실히 딱 잡았는데 윙백한테 그냥 주고 그 존 이게 딱 주잖아.
예. 예, 예,
주고 이발을 이게 안 딛고 주고 그냥 바로 돌면 돼.
예.
그냥 이게 이발을 윙백 주고 이발 바로 돌아서 그냥 출발하면은
예. 예, 예. 한 뭐 원투도 되고.
바로 그냥 확 그냥 뭔가 확 벌려지면서 그 나도 딱 그게 존나 걔 이상적이긴 하더라고.
예, 예. 뭔가 한번 가면 공이 안 돌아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윙이 뭔가 계속 이렇게 중앙하고 이렇게 돌다가 윙에 탁 이렇게 한 번씩 탁 왔을 때 그 기회를 잘 살려야 되는 느낌? 이게 자주 안 오잖아.
예.
우리 막 그렇게 라인 타서 막 뛰던지 막 이렇게 막 그 수비도 가 중간에 수비도 이거 해줬다가 막 하다가 그냥 우리 공 딱 떨어지면은 그때 막 미친 듯이 막 스프린트 좋아 해서 뭐 올리던지 돌파하던지 그거니까.
그니깐요. 예. 그러니까 저는 사실 공격에서 좀 오래, 그 제가 공 잡는 게 아니라 저희 팀이 공을 오래 잡았으면 좋겠는데 이게 자꾸 단발성으로 공격하고 끝나버리니까 저희가 다 같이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것도 일이고.
응응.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는 딱 여기서 제일 많이 뭔가 공이 많이 있잖아.
그 예, 예. 중앙에서만 돌리고 윙에 활용을 좀 안 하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더 벌려서 패스 좀 돌릴 때가 있는데.
그러니까 아니면 그냥 뻥뻥 뭔가 이렇게 그래서 태식이라고 그런 얘기 많이 했는데
와, 됐다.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맞지 뭔가 이 윙가 어
예, 여기 딱 공 오면 여기서 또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여기서도 왔다 갔다 하고 또 중앙에서 왔다 뭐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 하면 되는데
예, 예. 예, 예. 중앙 만약에 갔다 하면은 거기서 아예 그냥 뭐 찌르니까 자꾸.
그렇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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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이거 때려.
때려. 그래서 뭐 태식이랑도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하면 태식이도 어쨌든 우리 그 조은에서는 어쨌든 메인 사람들 다 중앙에 있으니까 윙은 어떻게 보면 뭐 버리는 <laughs> 많이 어 윙을 활용을 잘 안 하는 이제 팀인 거지 그냥.
예. 예. 약간 뭐 공이 자주 오는 포지션은 아니죠, 확실히. 예. 예. 활용을 좀 하면 되는데 진짜. 물론 저희도 공 잡고 안 뺏겨야 되는 건 맞는데 너무 찌르듯이 주니까 공을 지키기가 너무 힘들어요. 계속 전력 질주해서 공 잡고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뭐 니든 내든 양쪽에 있으면은 이제 활용이 되겠지.
예, 예.
그래 되면.
어쨌든 뭐 해결은 한 번씩 해주니까.
그냥 옵사 아닌가?
옵사입니까? 저 친구도 축구 안 하는 친구라서 <laughs> 쟤도 딱 봐도 이러면서.
아, 그래요? 아이고, 아우, 야.
동환이. 제가 저거다. 전작가다. 쟤. 경대 전작가다.
아, 저분이요? 아, 제필이 선배네.
어. <laughs> 경대 전작가다.
아이고. 오. 아이고.
제필
아, 나이스. 예, 뭐, 와우, 씨. 빠르다.
진짜 빠르다.
아이고. 어어. 아유, 아깝다. 어어.
<laughs> 어, 살려 살려. 아, 안 되네. 어, 축구만 봐도 재밌나.
네. 저 사람 잘하던데.
움직임이.
네.
그러니까 보니까 페인팅 할 때 상체 쓴 사람들이
네. 그래도 기본기가 좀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아 뭔가 상체를 이렇게 쑥쑥 기울여야지. 씨발 막상 하면 존나 안 되네.
<laughs> 쉽지 않죠.
나도 태식이랑 화요일마다 저 레슨 듣거든.
아, 진짜요? 그런 거 보통 얼마예요?
여기는 싸더라. 한 번 말에 2만 원.
아, 그래요? 오,
그 씨발 PT 헬스 PT가 5, 6만 원 하는데 축구 PT 2만 원 가니까 졸라.
약간 거저인 느낌.
어, 뭔가 한 달 해도 8만 원밖에 안 하니까.
응,
그래서 원래도 너 태식이랑 풋살 막 계속 뛰는데 갑자기 태식이 아 씨발 내 도저히 진짜 무시받을 수 없다 이러면서
네. 아,
씨발 PT자 막 찾아봤어. 막 평리동도 있고 막 많은데 갑자기 그
어. 아, 그냥 하면 되는데. 왜 하나? 아유.
빵 올리고
야, 됐다! 아!
태호
오! 아이고!
개 아깝다.
와, 씨, 방금 들어갔으면 개멋있었는데.
그러니까 그래 크로스도 좋고. 그래서 씨발 무시받을 수 없다 이러면서 집 사무실 바로 뒤에 있어가지고
아, 아, 오히려 좋네요, 진짜.
그래서 그냥 뭐 퇴근해서 그냥 밥 먹든지 그냥 뭐 그냥 잠시 쉬다가.
음. 야, 씨, 이거는.
예? 수혜가 누군데요?
저 사람 지쳤다.
네.
하지만
아, 잘 열었다.
역시 영훈이 형.
아, 좋다, 좋다.
아,
아! 와, 까비.
근데 확실히 영훈이 형이 다 풀어주네 중간에서.
예, 예. 크게 열어주는 사람은 영훈이 형밖에 없는 것 같아.
땅 해주고 자기가 들어가 다시 이들 받고.
갑자기 치는 게 존나
주원이 형도 저기 있으니까 뭔가 안정적이네.
엄청 오늘
예, 오늘 좀 잘하는데요.
진짜 존나 안정적.
아이구야. 오.
아니 맞아 뭔가 웃기네.
엥? 아, 좋다. 어떻게 했노? 어어어어. 누구 반칙이? 아, 페널티킥이구나. 아닌가?
원수야 가서 PK 차고 득점왕 해야지.
예? 저요? 아, 지금 한 골이 좀 아쉽긴 한데 진짜.
교체 빨리 퇴근해. 교체 PK 전적 선수로. 아, 프리킥이야.
아, 프리킥이야?
간접? 직접?
완전 안에서 했던 것 같은데.
넘어진 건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
오씨.
아 뭔데 저요?
세게 세리나?
오.
와, 또?
아, 골대 많이 맞네.
골대 좀 많이 맞네요, 진짜. 다 너무 서있.
이거 천천히 천천히. 어 good.
어?
또!
아이고. 아. 아, 됐다, 됐다.
어 좋아 와사다.
잡았다. <laughs>
나이스! <laughs>
기합 좋았다.
아이고.
사이드.
아이고.
사이드.
반대 영민이 형 딱 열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사이드 탑. 그러니까.
오, 아이고.
어.
야, 주원아, 견문색 좋았다, 견문색.
견문색.
야, 야, 좋았어.
아이고,
야, 우리 주원이 좋았어.
아니 뭐야?
확실히 주원이가 견문색이 있어.
아니, 찍혔나?
저런 패스
아, 너무 웃긴다.
오!
야, 좋은데? 어이?
저 형 아까부터 저거
<laughs>
족구 아니야, 족구.
어제 뭐 스페셜 보셨나?
태호 형이지.
아, 저 이제 카메라 의식 너무 하는 것 같은데.
아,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한데요. 아, 나이스.
뒤에.
오!
오!
어!
이야.
오!
이야, 황주원의 견문색.
아, 좋다.
아.
<laughs> 오늘 왜 저리 잘하죠?
요새 피파 하면서 많이 늘었습니다.
어! 야, 때려라 좀. 아유. 아이고, 어.
근데 잡을 생각을 안 하네. 킵을 해야
어우, 씨, 좀 위험한데? 어우.
센터백.
아, 길다, 길다.
또 안정적인.
이야. 야, 황주원아.
야, 오늘 주원이 형이 다 끝네.
아, 진짜 다 끊고 있음 지금.
예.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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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아, 좋다, 좋다.
성큼성큼.
영현이 형 주지. 응.
주고 그러니까 저 그래 윙에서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근데 차는 폼 약간.
어, 좋다. 아, 까비.
깨비.
어, 목소리 개 큰데. <laughs> 어우. 아이고, 아깝다.
그럼 맞는 말이긴 해. 한다, 3경기 한다, 3경기 한다.
우와, 뭐야?
아.
오.
어.
슈팅. 어, 좋다.
마무리.
아, 이 형 또 넣나? 안 돼.
이야. <laughs> 아, 이거 나이스 패스.
없어 이거 없어. <laughs>
아, 씨. 포기해야겠다.
아깝다.
저요? 톱 시켜달라고요?
얘들 지금 졌어 이게.
<laughs>
뭐 정글밴 2개 나왔어. 9급이고.
아, 네.
피넛이 그 뭐지 LCK 때 존나 잘했는데. 피넛이 막 그 한수도 앞섰는데 그게 안 되고. 아 맞아 맞아. 노란이 잘 때려.
오.
골키퍼한테 공 한 번도 안 간 거야, 이거?
저희요?
어.
딱 한 골 먹히고 한 번도 안 간 것 같은데. 오.
어. 이 사람들이 다 주춤주춤한다.
예.
그 진짜 진짜 할 것 같아서.
포스에 밀렸. 예. 와! 아유, 까비.
아니야 아니었어. 주류로 나오는 게 아니었어.
오씨, 뭐야.
어제 씨발. 3일. 어, 3일 존나 잘하더라.
뭐야?
와, 거의 불골.
와, 태호 형이에요?
헤딩으로?
아, 씨, 이거.
와, 오늘 머리 좋은데.
지키고 있어 지금.
다음 경기 저 패스 안 할게요.